몸의 중심인 척추, 건강하게 척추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지금 트렌드 핫 이슈와 함께 알아보시죠.
아, 허리 통증이 좀 심해, 심하다가요. 왼쪽 다리에 허벅지부터 종아리까지 저림 현상이 와갖고 병원을 방문했습니다.
체중을 전신으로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척추. 이렇게 몸을 지탱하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척추의 무게는 고작 이 킬로그램 남짓. 그렇다면 현대인의 병으로 알려진 척추 이상, 이유가 무엇일까요? 대표적인 척추질환에는 흔히 디스크라 말하는 추간판 탈출증과 척추관 협착증, 척추 전방 전이증 등이 있는데요. 개개인마다 증상이 다르고 통증 수준도 달라 맞춤 치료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보통은 약물치료, 물리치료, 운동요법 등 보존적 치료를 먼저 진행하게 됩니다. 이것만으로도 증상이 많이 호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치료 효과가 없거나 통증이 그대로라면 경막의 주사, 신경근 차단술과 같은 통증 주사요법을 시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비가 진행되거나 통증이 그대로일 경우라면 이때는 수술적 치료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수술적 치료라고 하면 겁부터 내는 경우가 많은데요. 최근에는 의술이 발달하면서 큰 수술 대신 최소 침습으로 치료를 하고 있답니다.
최소 침습 치료란 신체의 손상을 최소화하기 위해 작은 절개를 통해서 수술이나 시술을 하는 것으로서 신체 부담이 적고 빠른 회복이 큰 장점입니다. 과거에는 수술 치료 과정 중에 병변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피부 절개, 근육 박리로 인해서 병변 이외의 부위에도 손상이 필수적으로 발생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현대에는 척추 내시경 시스템이 도입되면서 작은 절개, 즉 최소 침습을 통해서 카메라를 삽입하여 척추 내부를 관찰하고 접근하여서 신경을 압박하는 디스크, 협착증만을 신경 손상 없이 선택적으로 제거하는 정확한 치료를 가능하게 합니다. 즉, 최소 침습 치료는 손상을 최소화하며 빠른 회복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 밖에도 척추질환과 예방법에 관한 이야기 스튜디오에서 자세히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척추질환에 좀 더 많은 관심을 갖는 것 같아서 문강석 신경외과 전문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일단 그 허리 통증이 있는 분들이 주변에 참 많은데 아유 시간이 지나면 괜찮겠지 하고 그냥 방치해두는 분들 많거든요. 어떤 분들이 병원을 찾으면 좀 도움이 될까요?
처음에는 허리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단순하게 요통만 호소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단순 근육통으로 착각을 하여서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종종 있고요.
네네.
병이 심각해지게 되면은 그때부터 신경 압박 증상이 심해지게 되어서 골반 아래쪽 통증, 다리나 어, 네, 맞습니다.
오. 허벅지 다리.
다리랑 그 발끝까지 발생하는 하지 방사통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럴 경우에는 일상생활이 힘들어지게 되고요.
수액이 막 빠져나온다고 할 정도다. 그러면 심각한 건가요?
어, 엠알아이를 찍어보고 저희가 판단을 하게 되는데, 만약 신경 압박 증상이 심할 경우, 그리고 환자분의 증상이 다리 마비라든지 소대변 장애 같은 것들이 발생하게 된다면 그거는 상당히 응급 상황이고요.
네.
그럴 경우에는 필히 이십사 시간 내에 저희가 수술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자꾸 방치해두면 점점 더 심각해질 수 있으니까 빨리 병원을 찾아가는 것도 도움이 되겠네요.
네, 정확한 진단 및 적절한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요즘에 이제 거북목 증후군 환자들이 참 많던데 이건 어떤 질환입니까?
컴퓨터를 많이 쓰는 사무직이나 아니면은 고개를 숙여서 반복되는 작업을 하는 경우, 어, 요즘 또 스마트폰도 많이 보잖아요.
네. 아, 예.
그리고 높은 베개를 베는 경우 등으로 인해서 거북목으로 변형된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학생들도 많던데요.
네, 맞습니다. 이때 나타날 수 있는 증상으로는 목 주변 통증, 양 어깨 통증이 있을 수 있고, 고개가 어깨 앞으로 빠지면서 흡사 거북이가 목을 앞으로 내밀고 있는 모습과 흡사하다고 해서 거북목 증후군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좀 운동법 같은 게 있을까요?
아, 네, 제가 거북목을 예방할 수 있는 간단한 스트레칭 운동법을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방법입니다. 예, 예.
네, 예방법 맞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죠?
네, 저를 따라해 보시고요. 먼저 두 손을 목 뒤로 깍지를 끼세요.
예, 예.
그리고 처음에는 가슴을 이렇게 활짝 피십시오.
어, 예, 예.
그리고 어, 양 팔꿈치를 앞으로 모으시고 음. 숨을 들이쉬면서 고개를 뒤로 이렇게 젖히시면 됩니다. 이때 굽어진 등을 뒤로 쫙 젖힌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어, 예. 아, 예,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숨을 다시 내쉬면서 고개를 밑으로 숙여주시면 됩니다.
이런 걸 몇 번 정도 반복하면 좋을까요?
네, 이 방법을 총 오 세트 해주시면 좋고요. 어, 이렇게 의자가 있는 곳에서 언제든지 간편히 할 수 있는 어, 방법이니까 꼭 실천하셔서 거북목을 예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공부하는 학생이나 회사에서 어, 일하시는 분들 틈틈이 이렇게 하면 좋겠네요.
네, 맞습니다.
척추질환으로 고통받지 마시고요. 몸에 조금 이상이 생기다 싶으면 빨리 병원을 찾으면 도움이 된다는 말씀을 문강석 신경외과 전문의께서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